이 사도들의 글 히브리서, 이제 우리가 모세의 글, 선지자들의 글, 예수님의 이 말씀, 사복음서까지 읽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나눈 이런 것들을 사실은 총망라하면서 총정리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 글이 읽으면은 이해가 되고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8장과 9장과 10장 세 개 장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이런 차원에서 이 땅에 모세 율법에 의지해서 있었던 대제사장과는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난다 라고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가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땅의 제사장은 땅에서 사람이 세운 하나님의 집, 성전, 성막 그곳에서 섬기는 사람이나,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이 땅에 있는 성전의 모형으로 삼은 그 본이 되는 그 참장막인 하늘 성전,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집, 그곳에서 대제사장 직분을 하시는 것이다 라고 가장 큰 차이 하나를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땅에 지금 율법을 따라 예물 드리는 제사장이 있으니 땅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되실 필요가 없다. 그러나 그 참장막인 하늘 그곳에서 지금 대제사장으로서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이 첫 언약은 흠이 있고 부족한 것이요 불완전한 것이다. 그러나 새 언약을 하나님이 주신 것은 완전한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나타내시는 것이다. 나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우신 새 언약, 완전한 언약에 들어가 있다. 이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이제 지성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게 누구나 들어가면 죽어서 나오고, 대제사장도 딱 정한 거 다 지키지 않으면 죽어서 나오는 그곳에 들어가는데 담력을 얻고 들어간다. 예수의 피 때문에. 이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아까 우리 휘장이 찢어졌다. 휘장 가운데로 이 길을, 새로운 살 길을 열었는데 곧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다. 예수님이 자기 육체를 찢어서 하나님의 그 지성소 임재에 들어갈 길이 되어 주셨다. 친히. 그러면서 21절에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하나님의 집 성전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큰 제사장, 대제사장.
하늘 하나님의 장막, 참장막에 지금 우리 주 예수님은 그 성전에서 다스리는 대제사장으로서 계신다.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담대함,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도 벗어나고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영광 임재 안에 들어가는 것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로 자기 몸을 찢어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 때문에 이 예수는 이제로부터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곳에 자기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소 위에 자기 피를 들이셨으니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야말로 다시 죄를 인해서 제사 드릴 일이 없다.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쫙 풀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짧은 이 시간 동안 이게 다 이해가 되고 다 확인이 되고 얼마나 그게 쉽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을 계속 우리가 반복해서 확인하고 알아가고 우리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뭔가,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루신 일이 뭔가를 완전하게 우리가 확인해 가는 것입니다. 그 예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나를 위해서 지금 뭐 하고 계시냐 이거예요. 뭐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대제사장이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 이거 전부 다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하고 계시는 일. 곧 대제사장이 백성들을 위하여 그 죄를 다 짊어지고 들어가고 속죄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간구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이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들, 우리 육신에서 일어나는 죄성들, 이 가운데서 얼마나 우리가 더러운 옷을 입고 살아갈 때가 많은지 몰라요. 그럴 때마다 주님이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면서 더러운 옷을 아름다운 옷으로 입혀주신다 말이죠. 그것을 지금 우리가 확인한 거예요. 이거 첫 번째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담대함을 갖고 항상 우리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어려움이 있을 때, 죄가 있을 때 두려워하고 부끄러워서 딴 데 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이 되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간구하시는, 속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와라. 이게 첫 번째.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때로 우리가 더러운 옷 입을 때에 너무 부끄럽다. 천사들 앞에 보기에도 부끄럽고 우리 교회 보기도 부끄럽고 망신살이다 이거 뭐 이러지 말고, 그래서 막 도망가고 뒤로 물러나고 교회 안 나오고 <laughs> 이러지 말고 나오라 이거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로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 믿음을 갖고 나오라. 두 번째. 예수, 처소를 예비하신다. 좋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딱 계시면서 이제 우리가 완전히 마음 놓고 딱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 앞서가셨다. 좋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하는 일 중에, 대제사장이 사실 우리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진 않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이제 그런 부분은 또 다른 차원에서 말씀하셨는데, 대제사장이 하는 것 중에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고 계시는 거 중요한 건데, 축복, 축복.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민수기 6장에 제사장의 축복문 있잖아요. 예바레헤카 아도나이 베이시메르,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하는 그 일을 하고 계신다. 저와 여러분 중에 이 blessing, 이 축복 필요하지 않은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저도 너무나 이 축복이 필요해. 개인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이스라엘 사역적으로도 이 축복이 너무 필요해. 이 축복이 어디서 올 거냐 말이죠. 어디서 이 복을 네가 받을 거냐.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하늘 아버지 보좌 우편에 저와 여러분을 보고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시는 그분께 필요한 복을 구해라 말이에요. 여러분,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아무것도 아까워하지 않으시는 우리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구하고 이 복을 구하는 거, 여러분, 이것은 믿음의 행위예요. 믿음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위다. 이거예요. 두 번째는 축복, 축복, blessing을 구하라는. 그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 외에 로또를 찾아가 봐야 맨날 돈만 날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대표적인 비유로 로또를 들었습니다만은 일확천금을 꿈꾸는 시대예요. 얼마나 여러분 막 재정적인 복을 스스로 만들려고 애를 써요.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비트코인 투자, 영끌 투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려고. 여러분 정말로 그 모든 것 이전에 그 모든 축복에 재정의 축복, 관계의 축복, 일의 축복, 사람의 축복, 이 모든 축복의 근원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찾고 그 앞에 나아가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부터 필요한, 앞으로 필요한 모든 축복이 다 그분 손 안에 있다. 때로는 막 이게 너무 막 잘 믿기지 않고 막 실제적이지 않아서 그렇지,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아, 아버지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들어가셨구나. 그분은 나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합당한 축복, 이 blessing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겠구나. 확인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해서 필요한 blessing을 주님께 구하자 말이죠. 주님 주십시오.